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오스틱니 원피스예요. 이거 하나만 있으면 스타일리시한 가을 패션 완성! 블랙 스트라이프 패턴 덕분에 날씬해 보이는 건 기본이고 오버핏이라 체형 걱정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반집업 디자인이에요. 스타일 변화를 주기도 좋고 열면 시원하게 입기도 편하더라고요. 빅 사이즈 여성분들도 부담 없이 소화 가능한 디자인이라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마이시즌 여성용 싱글버튼 트렌치 원피스예요. 이 원피스 하나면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스타일리시함을 완성할 수 있어요. 탄탄한 폴리에스터 나일론 소재로 봄, 가을에 딱이고 프리 사이즈라 누구에게나 잘 맞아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허리 라인이에요. 허리가 잘록해 보이는 디자인 덕분에 날씬하고 단정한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. 단색 브라운 계열이라 어떤 자리에도 어울려서 활용도가 높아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Cwadun 여성의 새로운 패션 레오파드 무늬 느슨한 원피스예요. 이 드레스 하나로 도시바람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. 블랙 컬러와 레오파드 무늬가 어우러져 세련된 느낌을 주고 풀오버핏이라 착용감도 너무 편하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긴 소매 디자인이에요. 계절 상관없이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실용적이더라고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